폭설이 내렸던 날 정전이 왔다. 새벽 1시쯤이었는데 비상용 발전기가 있어서 사용해보려고 했지만 발전기 배터리가 방전이 되어 있었다.
너 추워.
현재 시각
새벽 1시 40분. 지금 방전이 돼가지고 방전에 전기가 나갔는데 정전이 돼가지고 우리 집만 정전이 된 건지 이 비에이가 정전이 된 건지 확인을 해봐야 돼.
집에 정전.
눈 봐, 눈 개많하고 고립됐어, 고립. 야, 폭설로 인해서 비에이 전기가 나갔거나 아니면 집에 문제가 뭐 있거나 둘 중에 하나야.
와, 공원도
공원에 불도 꺼진 걸 보니 비에이
불 꺼진 것 같은데?
그래.
전체가 정전이 된 것 같다.
저 아래까지만 갔다 오고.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마을까지 한번 내려가 보기로 했다.
이거 봐, 저기 보이지, 불.
뭐 하고 계시네.
그치, 전기공사하지.
전기공사인지는 모르겠지만.
맞네, 저기도 전기하잖아 지금.
어, 어.
보이지? 그래서 봐봐, 지금 전기 나갔나 보다.
아, 그래, 나갔네.
저 위에 찍어. 그치?
조심히. 어쨌든 고쳐주시겠지.
아까부터 신호가 있긴 있었어, 그치?
진짜 눈의 양이 어마어마했다.
심정이 어떠십니까?
이래서 죽는구나 싶다. 진짜 불 들어왔다 여기. 지금 집에 공원에 들어왔어.
공원 들어왔다.
무사 복귀.
그 많던 눈도 비가 오고 기온이 올라가니 순식간에 녹아버렸다. 사랑이랑 바람도 쐴 겸 비바우시에 있는 가고 싶었던 카페에 방문해봤다.
갔다 올 테니까 여기 있어, 알았어? 차 지키고 있어.
빵 사러 왔습니다. 빵 사러. 빵 사러 왔는데 여기가 카페인데 숲속에 있어, 숲속에. 와, 이 느낌 있네. 가서 베이글이 맛있다고 하니 베이글이랑 커피 한 잔 사보겠습니다.
리카 로카. 더 멋있는 차를 타는구나.
저렇게 멋있는 차를 타는 사장님이라면 가게는 안 들어가 봐도 센스가 넘칠 거라고 생각했다. 좀 늦은 시간에 와서 그런가 빵은 다 팔렸지만 매장 안의 분위기와 빵 맛은 정말 훌륭했다. 독특하게도 이곳은 드립백을 사서 자기가 직접 내려 마셔야 된다. 카페가 너무 조용하다 보니 빵 뜯는 소리조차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었다. 창문 밖의 경치가 정말 멋있는 카페였다. 언젠간 이런 주택을 사서 1층은 카페, 2층은 집으로 해서 살고 싶다. 눈이 내리면 정말 멋있을 것 같은 카페지만 이곳은 11월 달부터는 영업을 하지 않는다.
뭐예요? 뭐예요? 집에 갈 거야 이제? 어디가?
누구예요?
어디가?
호박아지 어디 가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예요?
여보, 베이글 망창 사왔어. 여보, 거기 10월달까지밖에 안 해, 참고로. 여기 카페 겁나 좋아.
땅아, 누나 갈게.
바이바이, 안녕, 인생. 바이바이.
눈이 멈추고 거의 5일 내내 비가 오고 흐려지고 바람만 부는 날씨의 연속이었다. 그래도 할 일은 해야지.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을 해본다. 진짜로 비만 계속 내린다. 며칠 동안 비가 내렸는지 기억도 안 난다. 더 많은 새들이 찾아와줬으면 해서 오이를 여기저기 뿌려주고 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아껴뒀던 한국 컵라면을 먹는다. 폭설의 영향으로 나무들이 다 쓰러져 있는데 이래서 한겨울에는 자주 사용 안 하는 도로들은 전부 통제를 하는 것 같다. 자주 가던 계류 상황을 확인하러 사랑이랑 마실에 나가봤다.
저는 의원님들을 믿어요. 이 녹취 당연히.
뭔가 눈이 녹고 나니 가을이 다시 찾아온 듯한 기분이다. 흐린 날씨와 알록달록한 나무들의 조합이 정말로 아름다운 곳이다. 베란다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이라니. 크.
혼자만 먹을 순 없지. 사랑이랑 우정을 나눠본다. 말리고 있던 고추는 악천후의 연속으로 포기했다. 쓰레기통으로 Let's go. 바닥에 빗물이 말라서 드디어 낙엽 청소도 할 수 있게 됐다. 며칠 만에 비가 그친 건지 드디어 해가 뜨고 사랑이도 신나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다. 작은 나무들도 월동 준비를 해본다. 눈이 얼면 무거워져 나뭇가지들이 부러지는데 이것을 방지하고자 루프를 이용해서 똘똘 말아준다. 소나무 하나가 기울어져 있어서 다시 재정비를 해본다. 타프 매듭법으로 고정시켜보는데 땅이 딱딱한 땅이 아니라서 그런지 이게 쉽게 되지는 않는 것 같다. 그래도 어떻게든 이 나무를 살려야 된다. 일본 친구가 준 떡인데 묘하게 맛있다. 인절미 같은 맛이었는데 소스를 위에다가 얹혀가지고 비벼서 먹으면 먹을만 했다. 해가 쨍 하고 뜨니 경치가 몇 배는 더 멋있어 보인다. 진짜 유럽 어느 시골 못지않은 그런 풍경을 갖고 있다. 봄, 여름, 가을이 공존하고 있는 듯한 지금의 비에이다. 평화로운 비에이의 마을, 주택 가격도 싸고 모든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도쿄에서부터 이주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 오후에도 잠시 일을 하고 이렇게 평화로운 노을을 보며 하루를 마친다. 내일을 기다리며.